보십시오. 일단 여름 일수는 1910년부터 11년부터 지금 뭐 거의 120년 자료, 110년 자료 이렇게 보면 점차적으로 늘어나는데 여름 일수의 정의는 일최고 기온 25도 이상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조금 조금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요건 통계적으로 유의하고요. 특히 이제 우리가 분명한 변화는 한파일수, 겨울이 따뜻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한파일수는 일최저 기온 마이너스 12도 이하인 날의 연중일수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대야일수는, 열대야는 일최저 기온, 밤에 일최저 기온이 25도 이상인 날의 연중일수인데 그것은 점차 조금씩 증가한다. 이건 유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폭염은 아닐지라도 여름일수나 한파일수, 열대야일수는 유의한 수준으로 95% 그 신뢰 수준에서 유의한 수준으로 장기적으로 변화했기 때문에 이것은 어떻게 보면 뭐 온실효과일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상대 습도를 보겠습니다. 상대 습도라는 것은 그 공기가 각 전체 갖고 있을 수 있는 전체 물그릇이라고 하면 이제 전체 갖고 있을 수 있는 수증기량에 대해서 실제 갖고 있는 수증기량의 비율입니다. 상대 습도가 유의하게 굉장히 지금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점점 건조해진다. 이렇게 봅니다. 이제 상대 습도가 100%면 포화 상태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저희 책도 그렇고요, 언론도 그렇고 온도가 1도 올라가면 7% 정도의 수증기가 증가하기 때문에 뭐 비가 많이 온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제 그것이 이제 저희 그 분야에서 클라우시우스 클레페 이론이라는 관계가 있습니다. 즉 그 온도가 증가하면 포화될 수 있는 수증기량은 점점 커지는 이제 법칙인데요. 그것은 이제 그러니까 온도 1도당 7%씩 수증기가 증가한다라는 이 말씀을 들으실 때는 그것은 포화 수증기압의 얘기고요. 실제 상대 습도는 서울시 같은 경우는 점점 건조해지고 있다. 즉 수증기량이 그렇게 올라가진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걸 절대 습도로 환산해야 되지만, 그러니까 온도가 올라가서 이 상대 습도의 분모가 되는 포화 수증기압은 늘고요. 실제 수증기량은 별로 증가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 습도가 줄었던 것으로 그렇게 지금 판단이 됩니다. 상대 습도가 주니까요. 그 포화돼서 구름이 생기거든요. 이제 구름방울이 생기는데 평균 울량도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1915년부터 관측을 했는데 울량이 줄어들었고, 그러면 이제 구름이 줄어들면 일사량은 늘어나겠죠. 그래서 일사량은 늘어났습니다.
이것은 1973년부터 자료가 있어서 73년부터 2019년 제가 여기 얻을 수 있는 최장기간의 자료를 보여드리고요. 요거를 이제 중간에 끊어가지고 추세를 그려본다면 뭐 증가 추세도 있을 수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최대한 긴 자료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강수가 또 궁금하시지 않겠습니까? 구름이 뭐 줄었으니까 뭐 강수는 줄어들다 꼭 그렇지는 않고요. 이것도 이제 연구의 대상인데 이제 강수량이 있고요. 강수량이 조금 조금씩 증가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강수 강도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정의가 요 위와 같습니다. 연중 수균일수로 나눠진 연총 강수량. 그래서 그것도 약간 늘어나는 것도 같지만 이것도 이제 변동성이 굉장히 크고요. 호우일수는 이제 일 강수량 80mm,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집중호우 같은 이게 굉장히 많은 양의 비인데요. 고 일수는 신뢰 수준은 95%에서 유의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증가했다, 감소했다, 증가했다, 감소했다 그러고요. 굉장히 불규칙하고요. 5일 최다 강수량은 이렇게 좀 조금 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중간에 좀 줄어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트렌드를 유의하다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그래서 강수는 더 복잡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아까 그 한파, 뭐 상대습도, 물량, 일사량 이런 것들이 장기적으로 아마 온실 효과가 원인이라면 거기에 좀 이제 반응을 하지 않나 싶고요. 나머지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좀 관계가 있는 강수나 폭염 이런 것들은 정말 장기간으로 보면 좀 갸우뚱하게 하는 그런 이제 시계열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게 지금 사실은 signal to noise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우리는 어떤 변수에 대해서는 시그널을 찾았고요. 어떤 변수에 대해서는 시그널을 찾지 못하고 그냥 노이즈 상태로 갖고 있습니다. 언론도 그렇고 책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논문도 심지어는 그 일부 기간을 추리거나 뭐 좀 더 가공을 하면 거기서 무슨 중요한 유의한 시그널을 찾을 수도 있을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장기 자료는 그렇다는 말씀드리고요. 제가 이제 그 기후 공부를 하다 보면 이 온실가스의 증가는 기후변화의 하나의 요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절대로 리니어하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빨간색이 온실가스의 증가고요. 그다음 파란색이 전지구 평균 온도입니다. 파란색이 온도 편차인데, 요게 지금 이제 0도가 이제 그 61년부터 90년 사이에 이제 그 평균 값이고, 그게 평균에서 이제 올라가면은 포지티브, 떨어지면 네거티브인데, 이게 감소했다가요, 증가했다가 다시 이제 정체돼서 지금 현재 2021년 3월을 여기를 찍었거든요. 여기 피크는 엘니뇨들이고요. 여기 피크는 라니냐 또는 화산 활동에 의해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 우리가 10년 동안을 보고 온실 효과를 본다? 이거는 과학적으로 맞지 않고요. 20년 또 부족할 수 있습니다. 최소한 30년, 40년, 50년, 정말 더 길게 봐서 한 50년 이상의 그 추세를 보면 이 온실가스의 증가와 온도 간의 관계가 그렇게 단순하지 않구나. 온실가스의 증가는 기후변화 하나 요인이구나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질문 있으십니까? 혹시? 그러면 네, 말씀하십시오.
그 질문이 있는데요.
네,
아, 지금 데이터가 서울만 가지고 데이터를 뽑았잖아요.
맞습니다.
그 기후변화는 전 세계적인 문제니까 다른 나라, 다른 도시 데이터를 비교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서울을 대표적으로 봤고요. 서울 외에 여러 가지 주요 도시들이 거의 비슷한 추세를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또 한번 말씀드리면 서울뿐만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사실 이런 폭염, 강수 이런 것들은 리니어한 트렌드가 이렇게 장기적인 데이터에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우리가 그 종 모양의 분포, 온도의 분포나 강수의 분포 중에 가장 극값들이거든요. 그래서 극값들은 사실은 생각보다 우리가 IPCC에서 얘기하는 그 정규 분포의 이 shift, 네, 그 shift에서 뭐 우리가 그냥 얼핏 생각하기엔 폭염이 더 증가했고 강수가 더 증가했고 뭐 이런 걸로 생각을 하지만 실제는 꼭 그렇지는 않다. 그만큼 추세를 우리가 이게 유의하다고 볼 만큼 이게 그 매년 그렇게 이제 매년 이게 비슷한 양이 아니고 매년 매우 다른 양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답변이 되셨는지요? 네. 근데 뭐 다른 어떤 지역은 정말 이런 극값이 굉장히 유의하게 나타나는 지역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지역별로 다 확인을 해보면 뭐 특히 북극 같은 경우는요, 그 시그널이 더 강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그널이 signal to noise level이 더 크고요. 그래서 이제 요런 이제 것보다도 훨씬 더 분명한 트렌드를 가질 것으로 봅니다. 또 보통 고위도로 갈수록 커지고요. 그 다음에 겨울철 시그널이 큽니다. 장기적인 추세는. 자, 그러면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거는요, 온실가스 얘기는 안 했고요. 제가 사실은 온실가스 여기 하나 보여드렸고 나머지는 그냥 기후 변수들인데, 그러면 이제 온실가스와 관련을 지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한반도 온실가스 증가에 대한 그 전망치를 이해를 하려면 일단 온실가스의 관계를 좀 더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온실가스 기후강제력은요, 요거는 이제 대표적인 이제 기후 alarmist인가요? 예, 경고론자인 그 짐 한센의 이제 그림이기도 합니다. 온실가스의 기후강제력은 이렇게 이산화탄소가 증가를 하면 그 증가분에 대해서 이제 복사강제력이죠. 그러니까 온실가스가 이 지구에서 빠져나가는 에너지를 차단하는 효과죠. 그 효과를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로가리즘 함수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한 사람이 얘기하는 거 아니라 많은 그 실험실, 그러니까 물리 그 spectroscopy 그쪽의 분야에서 forcing과 CO2의 관계를 이렇게 실험실에서 측정을 한 값들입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현재 한 410 ppm 정도 달리고 지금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1850년 전에는 한 280 ppm을 갖고 있어서 B 정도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기점으로 사실은 그 현재의 절반 정도 되는 어떤 시점이 이제 A고요. 그리고 그 1850년에 280 ppm의 이 두 배가 되는 560 ppm 정도가 이제 D입니다. 그러니까 B와 D 사이의 간격과 C와 A와 C의 간격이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같은 그러니까 두 배의 A에서 C로 가는 거하고 B에서 D로 가는 것이 두 배거든요. 두 배가 될 때마다 동일한 복사 강제력을 대략 동일한 복사 강제력을 갖는다는 것이 이제 정설입니다. 학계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 온도가 그러니까 이산화탄소가 2배증이 되는 그러니까 1850년이면 이제 그 산업혁명 이전이죠. 그것의 두 배가 되는 한 기점을 우리가 이제 탄소 중립을 실현하고 이러면 이제 거의 두 배가 안 되겠지만 그냥 그대로 이제 탄소 배출을 해서 한 2100년까지 이제 우리가 뭐 한 거의 두 배 정도가 될 것이다. 두 배 이제를 넘을 것이다. 이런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D를 한 2100년까지로 보면 과거 산업혁명 이전에 이제 B에서 2100년까지를 한 2배증이 됐다고 이제 취급을 하면 사실 2배증당 약 한 3.7에서 4와트 per square meter 정도의 강제력을 갖는 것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점점 2배증이 되기가 힘들겠죠. 그러니까 이제 200에서 400, 400에서 800이 돼야 2배증이니까요. 800에서 1600이 가야 2배증입니다. 그러니까 2배증이 될 때, 그러니까 이산화탄소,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두 배가 될 때 동일한 복사 강제력을 갖는 것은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좋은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복사 강제력이 이제 saturation 되는 거니까 이제 복사 이제 온실가스의 그 뭐죠? 이제 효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복사 효과, 온실 효과가 자꾸 반감되는 거니까요.